세상에서 가장 쉽게 영어를 가르쳐드립니다. 저는 Segayoung 선생님 에이미입니다. 오늘은 제오십팔 화라고 돼 있고요. 시간을 in, on, at이라고 되어 있네요. 우리가 이미 in, on, at에 대해서 배워본 적이 있는데 왜 또 가져왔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테지만 그 전에 했던 in, on, at은 장소에 붙을 때 언, 어디에서 할 때 in, on, at이었고요. 오늘은 언제 할 때 in, on, at입니다. 시간을 나타낼 때 붙는 in, on, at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clears throat> 시간을 나타내는 말들 중에 좀 단위가 좀 큰 단위의 시간들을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크다 하면 어느 정도를 크다 할 수 있느냐? 월부터 월 이상 되는 그런 시간들, 월 또는 연도, 연, 그 다음에 계절, 뭐 세기 이런 것들, 아니면은 뭐 쿼터죠. 뭐 일 년을 사, 사 분기로 나눈 분기도 되겠고요. 그렇게 긴 단위는 in을 쓰도록 합니다. In. 자, 예를 들어서 일월이면 그럼 뭐겠어요? In January. 이천이 년에 in two thousand two, 여름에 in summer 또는 이제 여기다 the를 쓰기도 하고 안 써도 되고 in summer, in the summer 둘 중에 하나 여러분이 쓰시면 되고, 천구백구십 년대에 할 때, 자, 바로 위에 있는 이천이 년은 그냥 정확한 연도예요. 그런데 천구백구십 년대라는 거는 그 언저리의 시간대를 다 말하는 거잖아요. 뭐뭐 대, 천팔백 년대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그때는 그 뒤에 s를 붙여주고요. 그 앞에 이제 the를 같이 붙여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in the nineteen nineties 이렇게 되면은 천구백구십 년대가 되는 거고요. 이십 세기, 세기는 century잖아요. 그럼 twentieth century 할 것 같지만 요때 이제 이십 세기, 십팔 세기, 십구 세기 이런 거 할 때는 그냥 이십이 아니라 여기 th 써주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런 거 할 때 그 th가 들어가요. 그래서 in the twentieth century, 삼십, 십 이런 거를 이제 서수로 할 때 이렇게 되잖아요. 발음이 텐은 tenth, 그 다음에 twentieth가 아니라 twentieth예요. twentieth, thirtieth, fortieth, fiftieth 이렇게 us가 붙어요. 발음할 때는 그렇다는 뜻이에요. 자, 그럼 이십 세기라면은 in the twentieth century. 네. 요것도 twentieth에 s 있고요. 요게 century s 있잖아요. 물론 이 둘의 s는 약간의 발음이 다르긴 하지만 이건 약간 번데기 발음 같은 스타일이겠죠. 그런데 이거 다 해줄 수 없어요. 두 개 다 욕심내서 다 해줄 수 없고요. twentieth century. 거의 이거는 발음이 되지 않아요. 거의 발음이 들릴 똥 말똥이에요. In the twentieth century. twentieth까지 들리겠네요. twentieth century. 자, 과거에는 in the past. 자, 과거, 미래, 현재 이런 거 할 때 the가 붙거든요. 그래서 in the past, in the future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in, 월보다 좀 다, 작은 단위의 시간, 즉 일 들어가는 거 있죠. 몇 월 며칠, 무슨 요일, 석가탄신일, 뭐 이런 일 들어가는 거에는 다 on을 붙입니다. 우선 수요일 on Wednesday. 제가 굳이 왜 수요일을 썼느냐? Wednesday 스펠링 은근 못 쓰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예? Wednesday라고 발음은 하되 쓸 때는 Wednesday처럼 쓰셔야 되고요. 읽을 때는 Wednesday고요. 네. 스펠링 모를까봐 한번 해봤습니다. 수요일마다 그러면 어, on Wednesday 다 똑같이 보이는데 뒤에 s가 있고요. 또는 every Wednesday 해도 되고 on Wednesdays 하면 Wednesday마다 계속 그런 거고 이천십일 년 일월 이십팔 일에 어 여기는 연도도 나와 있고 일도 나와 월도 나왔고 일도 나왔는데 그럼 어떻게 하죠? 그러면 뭐, 어, 연하고 월은 그냥 패스하고 일에 포커스를 맞춰서 제일 작은 단위에 포커스를 맞춰서 일을 가지고 합니다. 그럼 on 하고 자, 영어는 단위를 나타낼 때 네, 우리나라는 큰 단위 먼저 하고 작은 단위로 가잖아요. 영어는 작은 거에서 큰 걸로 가요. 그럼 뭐부터 해야겠어요? 이십팔 먼저 하고 그 다음 월하고 그 다음 연도예요. 그러면 표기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On twenty-eight January twenty eleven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 생일에 생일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on my birthday. 그렇죠? 크리스마스 날에 하면은 on Christmas Day가 되는 거고요. 크리스마스는 좀 특이한 게 Christmas Day까지 하려면 on인데 크리스마스까지만 할 거면 at을 붙여요. At Christmas 또는 day까지 다 붙이려면 on Christmas Day. 어쨌든 일이 붙으면 on 붙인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린 게 회화에서는 예를 들어서 아, 나, 야, 오늘은 시간이 없고 수요일 날 보자. 이렇게 얘기할 때 I'll see you on Wednesday. 그래서 Wednesday는 일이니까 on을 붙이잖아요. I'll see you on Wednesday 하는데 회화할 때만, 응? 회화할 때만 이거 막 생략하고요. I'll see you Wednesday 이렇게 많이 쓰기도 하고 이것도 생략하죠. See you Wednesday 하기도 하고. 네. 자, 회화할 때만 그렇습니다. 시간. 그거보다 작은 거, 일보다 작은 건 시간이잖아요. 시간을 나타내는 말일 때는 at을 붙인단 말이에요. 열 시에 그럼 뭐겠어요? At ten. 만약에 at ten o'clock 하면은 이제 오전인지 오후인지 모르겠다. 그래서 AM, 피엠을 붙이고 싶다. 그러면 AM, PM 붙이면 돼요. AM 또는 PM 붙이면 돼요. 정오에, 정오는 딱 열두 시잖아요. At noon. 네, at noon. 밤에, 밤인데 evening보다 더, 더 시간이 지난 밤. 그러면 뭐예요? At night. 또는 심야 할 때 midnight, 밤중에 할 때 midnight도 night이 붙기 때문에 at 붙입니다. 자, 주말에 at weekends. 주말, 토요일, 일요일 있으니까 s가 붙네요. At weekends. 지금 이 순간 at this moment 또는 at the moment. 음? At the moment, at this moment. 두 개 다 돼요. 현재, 과거랑 미래는 in 썼잖아. In the future, in the past. 현재는 at present. 더 없이 at present.
동시에 할 때는 at the same time. At the same time. 요런 거는 그냥 뭉탱이로 외워두시는 게 좋겠죠. 주말에 at weekends. 지금은 순간에 뭐 at this moment, at the moment. 현재 at present. 동시에 at the same time. 요거는 그냥 덩어리 채로 그냥 외워두시면 나중에 해야 할 때도 편하겠죠. 자, 아침에, 오후에, 저녁에 한번 해볼게요. 아침에 morning 할 때는 in the morning 많이 하고요. 오후 할 때 in the afternoon. 여기는 이제 모음 아이에이유로 시작하는 바, 모음 앞에 the가 오면 e로 발음해요. D로. 그래서 the 아니고 D로 해서 in the afternoon이라고 말을 많이 하죠. In the afternoon. 저녁에 in the evening. In the evening. 자, 원래 이제 아침, 오후, 저녁 이렇게 얘기할 때 in을 쓰는데 제가 밑에 화요일 아침에, 화요일 오후에, 화요일 저녁에 이렇게 해놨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은 일 때문에 on을 써야 되나? 아니면은 아침 때문에 in을 써야 되나? 헷갈리잖아요. 이럴 때는 요일에 맞춰요. 그래서 화요일일 때는 on 무슨 무슨 아, Tuesday죠. Tuesday morning. On Tuesday morning. 화요일 오후 on Tuesday afternoon. 화요일 저녁 on Tuesday evening. 이런 식으로 요일이 나올 것 같자, 요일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아침, 점심, 저녁이 나오면 요 앞에 이제 전치사를 붙일 때 요 바로 뒤에 있는 거에 따라주시면 되는 거겠죠. On Tuesday, on Tuesday afternoon, on Tuesday evening 이런 식으로. 자, 이번에는 지난 목요일, 이번 목요일, 다음 목요일, 매 목요일 또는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지난해, 이번 해, 다음 해, 매년 이런 식으로 가는 지난, 이번, 다음, 매는 어떻게 하느냐? 지난은 last를 쓰고요. 이번은 this를 써요. this. 다음은 next를 쓰고요. 매는 every를 씁니다. 그럼 한번 해볼까요? 지난 목요일 어떻게 하겠어요? Last Thursday. 이번 목요일 this Thursday. 다음 목요일 next Thursday. 매 목요일 every Thursday. 끝. 예. 자, 그런데 이렇게 지난 목요일에, 이번 목요일에, 뭐 다음 목요일에 이런 거 할 때 at 때문에 이제 in을 붙여야 되나 on을 붙여야 되나 at을 붙여야 되나 요 in, on, at을 할 때 자, Thursday라서 나는 on을 붙여야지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last 붙어요. 자, 이렇게 이, 저번, 이번, 다음, 매 이런 거 할 때는 on, and, in 이런 거는 쓰지 않아요. 생략해줘요. 이처럼 last, this, next, every 이런 거 볼 때는 in, on, at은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하시면 되는 거죠. 생략 가능하다는 거. 그 다음에 어, 요거는 이제 뭐냐면 in, after, within 세 개를 제가 해놨는데 이게 은근히 헷갈리시는 분이 많을 것 같아서 그 시간에 대한 전치사 할 때 그냥 한번 곁다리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오늘 일 일인데요. 톰 언제 와요? 이렇게 얘기했을 때 He'll be here in a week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He'll be here after a week 이렇게 하는 거랑 He'll be here within a week 이렇게 하는 거랑 뭐가 다르냐?
보통 이제 여러분이 이제 초보자들 같은 경우 또는 어, 영어는 좀 했으나 회화를 많이 안 해보신 분 같은 경우에는 며칠 후에 뭐 며칠 후에 이런 식으로 후에를 하면 자동 반사적으로 after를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After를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in을 써도 after의 뜻이에요. In을 써도 after의 뜻이에요. 그러면은 in 써도 after라 그러고 after도 after라 그러고 그러면은 도대체 둘의 차이는 뭐냐? 오늘의 그 차이를 한번 보면은 예를 들어서 오늘이 일 일이라고 제가 힌트를 줬잖아요. 그런데 일주일 후에 온다고 했잖아요. 지금 얘도 후에라 그랬고 얘도 후에라 그랬어요. 그럼 뭔 차이인지 한번 볼게요. 걔 일주일 후에 오거든 해서 in을 썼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일주일 후 칠 일 더해서 일주일 후에 한 팔 일에 온다는 거예요. In을 쓰면은. 팔 일 언저리. 팔 일 딱 올 때, 올 수도 있고 뭐 칠 일이나 구 일 요 언저리. 어쨌든 팔 일 정도, 팔 일이 포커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면은 한 팔 일. 자, 그런데 <clears throat> 만약에 after를 썼어요. 그럼 뭐냐면 in 같은 경우는 칠, 팔 일을 포커스에서, 포커스로 해서 이 전후잖아요. 요 언저리잖아요. 그런데 after를 써버리면 팔 일보다 이후에요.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요 팔 일보다 팔 일 기점으로 한 이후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in을 쓰면 팔 일이 포커스고요. After를 쓰면은 팔 일 이후 모든 날이 포커스가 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within을 쓰면은 팔 일 안쪽, 일 일부터 시작해서 팔 일 요 사이에 온다는 뜻이죠. 그래서 만약에 within a week에 와, 그러면 이 일에 올 수도 있고 삼 일에 올 수도 있고 사 일에 올 수도 있고 오 일에 올 수도 있고 육 일에 올 수도 있고 칠 일에 올 수도 있고 요거예요. 팔 일 안짝으로 온다는 거예요. 지금으로 포인트를 일 일을 포인트로 해서 팔 일 안쪽으로 온다는 거. 근데 요거 두 개가 굉장히 헷갈리시니까 요거 두 개는 알고 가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in a week 하면은 딱 일주일 후가 되는 거고 after는 그 이후를 말하는 거예요. 팔 일을 기점으로 한 일주일을 기점으로 한 그 이후를 말하는 겁니다. 약간 달라요. 자, 알아두시면 좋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In on at은 상대적으로 좀 외울 게 많이는 없습니다. 긴 기간은 in, 요일은 on, 그 다음에 짧은 시간은 at. 요 정도만 외우면 큰 실수는 하지 않으실 수 있겠죠. 자, 오늘도 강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강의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